농지 관리 강화와 민원인의 편의성 향상을 위한 농지법 시행령 시행규칙 개정안이 17일부터 시행됩니다. 지난해 공포된 농지법의 미비점을 대폭 보완한 건데요. 개정안에는 농지 이용 실태조사 등을 방해하거나 거부하면 최대 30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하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권혜영 기자입니다.
앞으로 정부의 농지 이용 실태 조사를 방해하거나 거부하면 최대 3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최근 이 같은 내용이 담긴 농지법 시행령 및 시행규칙 개정안이 17일부터 시행된다고 밝혔습니다. 개정안은 공무원이 농지 이용 실태 조사를 방해하거나 거부한 사람에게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도록 하는 세부 기준을 마련했습니다. 과태료는 1차 위반 시 100만 원을 부과하고 2차 위반하면 200만 원, 3차 위반하면 300만 원을 부과하도록 했습니다. 이전까지는 농지 소유주가 농지 조사를 방해해도 제재할 근거가 없어 농지 현황 조사를 수행하는 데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개정안으로 과태료 부과 기준이 마련됨에 따라 향후 농지 조사가 보다 원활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농지 처분 제도도 실효성 있게 바뀝니다. 농업법인은 정당한 사유 없이 소유한 농지를 농업 경영에 이용하지 않으면 농지 처분 명령을 받습니다. 개정안은 농업법인이 농지 처분 의무를 부여받을 때 해당 농지를 처분할 수 없는 대상을 명확하게 규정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농업법인의 이사와 집행임원, 감사 등과 특수관계에 있는 자에게는 농지를 처분할 수 없도록 했습니다.
농지법에서 농지를 제대로 농업 경영에 이용하지 않으면은 농업인한테라든지 아니 농업법인한테 처분 의무 부과를 내리거든요. 농업인이라든지 농업인 속해 있는 세원한테는 팔지 못하도록 이제 계속 법이 되어 있었는데 농업법인은 그 대상이 없었어요. 이번에 어떤 대상인지를 상법에 따른 특수관계인으로 이제 명확하게 정한 거죠.
농지대장 이용 정보 변경 절차도 보다 편리해졌습니다. 현행법상 농지 소유주나 임차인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거나 변경 해제할 때 반드시 농지대장 변경 신고를 해야 합니다. 그동안 이 같은 절차는 방문 신청을 통해서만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개정안은 이를 온라인에서 할 수 있도록 하는 근거 규정을 담았습니다.
농지대장 변경 신청하는 게, 신고하는 게 의무사항이거든요. 그런데 그동안은 이제 방문으로만 가능했었는데 그거를 이제 온라인으로도 가능하게 해준다라고 한 게 제일 큰 게 민원에 도움 될 것 같고요.
이 밖에도 농업진흥구역에 예외적으로 설치 가능한 콩나물 재배사의 면적 기준, 대리경작자 부적격자 요건 등 모호한 규정 등을 명확하게 정비했습니다. NBS 권혜영입니다.